네, 걸, 결과 작성해서 이 쿼터 들어가셨나요? 밑에 숫자 이. 이 쿼터 맞아요?
예, 이거죠.
네. 진행이랑 기록해주세요. 아이, 까비! 진행, 진행을 해주셔야 돼.
집중이 어떻게 하는
어, 어, 수요일에 안 하셨나요?
예?
수요일에.
수요일에
진행 안 해보셨어요?
예.
아예. 아예, 나이스 골! 가운데서, 가운데서 진행할게요. 가운데서. 화이팅, 화이팅! 수요일에 그럼 어떤 거 배우셨어요?
이거 사진 찍는 거랑요. 이제 뭐 말하는 거 이제 삼 분 한 번씩.
네. 네, 그러니까 말하는 거, 어, 네.
예. 아, 그거요? 이제 그 키퍼 교체.
네, 그거 해, 말이랑 키퍼 교체랑 기록만 해주시면 돼요.
예. 아, 호응도 계속 넣으셔야 돼요.
네, 좀 넣어주셔야 돼요. 아니, 근데 그렇게 안 넣어주셔도 되긴 하는데.
그때는 다들 뭐 말을 안 말씀 안 네, 아무도 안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"어? 어?" 약간 이 정도.
음. 그럼 그 정도? 그 정도만 해.
예.
아까 골 넣으신 분 기록하셨나요?
예. 일 번 넣으셨고 삼 번님 도움반인가요?
네. 네, 맞아요.
예.
어, 그 정도만 봐주세요. 자, 삼 분 전에 얘기해 드릴게요. 가위!